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데이터를 어떻게 보내느냐, 보내는 방식에 대해서 아날로그 디지털 또는 직렬, 병렬, 동기, 비동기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 방식에 대한 특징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데이터 전송 방식에는 첫 번째로 아날로그 전송이 있어요. 이게 옛날에 일반 전화죠. 지금은 디지털이에요. 옛날 방식이고요. 이 아날로그 신호, 시간에 따른 값의 변화죠. 이렇게 파형이 있는 이런 것이고요. 이때는 얘네 장거리 전송할 때는 증폭기를 써요. 증폭기. 앰프, 어? 우리 그 공연 같은 데 가보면 앰프 있잖아. 스피커 있고 마이크 연결하고, 그지? 전자기타 연결하는 거. 그거를 우리가 앰프라고 이야기합니다. 얘는 아날로그 신호를 증폭할 때 써요. 자, 디지털은요. 얘네는 값이 있어요. 값이 있는데 정기적인 두 가지 값만 있어요. 뭐? 0, 1 두 가지만 있는 거예요. 얘는요. 장거리 전송 시에 리피터를 써요. 선생님, 왜 달라요? 똑같이 증폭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는 양의 값이 없어요. 그냥 신호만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키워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내가 보내고 있는 01, 01, 01을 다시 한번 보내줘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신호를 키우는 게 아니야. 아날로그 같은 경우는 이 파형이 가다 보면 약해진단 말이야. 이거를 늘려서 이렇게 해주는 거니까 증폭기고, 이 디지털 신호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그냥 이 신호로 가는 거예요. 응? 이게 펄스가 간다고, 펄스가 가는데 얘네가 멀리 가다 보면 얘네가 어떻게 돼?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시점에다가 얘네를 다시 한번 튕겨서 리피터라고 하는 장치를 달아서 연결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지털의 특징은 암호화 작업이 가능하고요. 안정성이 높아요. 또 전송 용량을 다중화할 수가 있어요. 다중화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개를 섞어서 보낼 수 있다는 건데, 아날로그 신호에 제 음성에다가 다른 사람 목소리를 실어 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잡음이 되잖아. 근데 디지털은요, 요 펄스의 각각의 다른 주파수를 <laughs> 섞어서 보낼 수가 있어요. 대신에 그 채널만 구분해주면 돼요. 그러면 동시에 여러 개의 신호를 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효율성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애가 이제 다음에 배우게 되는 다중화기가 됩니다. 됐죠? 자, 디지털이 좋다. 얘는 리피터다. 자, 주파수라고 하는 거는 1초 동안 반복하는 사이클 횟수라고 이야기하고 헤르츠가 됩니다. 자, 통신 방식은요, 자동차 다니는 것과 똑같아요. 단방향은요, 일방통행이에요. 라디오 같이. 자, 반이중은요, 1차선 도로예요. 근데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어. 근데 동시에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어요. 일종의 외나무 다리. 그지? 왔다 갔다 할 수는 있는데 가운데서 만나면 답이 안 나오는 이러한 거죠. 전이중은요, 예, 둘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일반적으로 예, 2차선 도로가 되겠죠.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는 거. 전화 이런 거 되겠죠. 반이중은 무전기요. 무전기 보면 야 나와라 오바 하면 칙 눌러야 그 다음에 제가 얘기하는 거잖아. 이렇게 구성된다라는 거.
자, 직렬 전송하고 병렬 전송이 있어요. 직렬 전송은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열해서 보내요. 그럼 어떨까요? 순서대로 보내기 때문에 얘는 오류 발생 가능성이 줄어들어요. 얘는 멀리 보낼 때 좋아요. 속도가 느리겠지 대신에. 왜? 통로 하나에 하나씩만 보내니까. 자, 병렬 전송은요, 동시에 보내는 거예요. 여러 회선이 필요하게 되겠죠. 얘는 뭐야? 빨리 보낼 수 있어요. 대신에 길어지게 되면, 멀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 회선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컴퓨터 시스템 내부에만 얘네를 사용을 합니다. 병렬 전송은. 됐죠? 구조만 기억하세요. 개념만 파악하고 계시면 돼요. 자, 비동기식과 동기식이 있는데 비동기식은요, 얘네는 이 펄스 부호에 맞춰서 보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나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나 여기서 끝이야, 그리고 자료가 들어가고 얘네 오류를 체크하는 parity bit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 만약에 스타트 비트와 스톱 비트, 즉 시작과 끝을 표시해 줄 수 있는 이 기호가 들어가면 얘는 무조건 비동기예요. 되셨죠? 동기식보다 저속에 사용된다. 비트가 전송되지 않을 때는 휴지, 놀고 있다는 얘기예요. 300에서 1920 비교적 저속에 사용된다. 됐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송신 측에서 유휴 상태 비트를 전송하다가 전송 데이터가 발생하면 시작 비트를 0으로 시작해가지고 보내면 야, 이제부터 다시 시작할 거야 라는 의미다. 자, 동기식은요, 문자 또는 비트들을 데이터 블록을 송수신하는데 얘는 어때요? 동기식이다 보니까 시간적인 개념으로 어떤 이 clock 펄스에 맞춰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야, 해당하는 거 블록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동기 문자하고 제어 문자, 그 다음에 실제 데이터 블록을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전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동기 문자는 이 펄스의 몇 번째 내가 맞출게 라고 하는 것을 맞춰주는 거고 자료를 쭉 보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 더 많은 내용을 빠르게 보낼 수가 있어요. 왜? 앞에 비동기식 같은 경우는 스타트 비트와 스톱 비트 막 거기다 parity까지 막 다 들어갔는데 얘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됐죠? 얘는 전송 속도가 빠르고요. 효율이 좋고요. 원거리 전송에 사용돼요. 그리고 여기에 사용되는 이 하나의 프레임은 동기 문자, 야, 어느 포인트에서 시작이야? 그 다음에 제어 정보, 데이터 블록, 실제 전송할 내용, 이렇게 우리가 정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보 프레임 구성에 따라서 문자 동기, 비트 동기, 프레임 동기 방식으로 구성한다. 여러분들 뭘 기억하시면 되냐면 동기식과 비동기식의 차이를 아시면 돼요. 자, 비동기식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별도의 신호가 같이 실려서 가요. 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게 가는 거고요. 동기식 같은 경우는 해당하는 펄스 신호에 맞춰서 가다 보니까 얘가 나 여기서부터 시작이야만 확인해주면 그 데이터가 쭉 전송이 돼도 된다라는 거죠. 되셨죠? 어떤 게 빠르다고? 동기식이요. 우린 지금 동기식을 쓰고 있다고. 옛날에 우리가 start and stop bit를 포함한 비동기식을 썼던 거고요.
그럼 이번 시간에 우리가 정리할 때 가장 핵심적인 게 무엇이냐? 네, 리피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통신 방식 중에 단방향 반이중, 전이중은 무조건 출제돼요. 얘는 쉬우니까 기억하시고요. 직렬, 병렬 전송의 특징이에요. 직렬은 순서대로 가요. 병렬은 한 번에 가요. 자, 비동기식은요, 스타트와 스톱 비트가 있어요. 동기식은요, 프레임이 있어요. 끝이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